저도 육신의 흔적들이 많이 있어요. 특별히 오른쪽 발등에 이만한 흔적이 있어요. 기분 좋게 나가는데 뒤에서 차가 저를 덮쳤어요. 그냥 걸어가는데. 그래서 제 두 발이 차 밑으로 들어가서 그 운동화에 달려있는 그 동그란 쇠 모양이 제 발을 이렇게 파먹어서 그 순간 이만한 구멍이 생겼어요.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저희 동네에 이렇게 놀이터가 있었는데 그 놀이터에서 굉장히 심하게 놀았습니다. 그래서 그 담벼락 위에를 막 이렇게 뛰어다니고 그랬는데 그 밑에 수도꼭지가 있었어요. 근데 놀이터에서 수도꼭지는 사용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고 이것만 있었어요. 제가 거기에 떨어져서 오른쪽 허벅지에 또 이만한 흔적이 있어요. 이만한 흔적. 또 제가 7살 때 플라스틱 칼로 불장난을 했어요. 불장난을 하다가 이게 플라스틱이 뒤어서 요 오른쪽 이마에 보면 엄지손가락만한 이렇게 지금 흔적이, 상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양말을 신을 때마다, 샤워를 하고 속옷을 입을 때마다, 제가 거울을 볼 때마다, 이 흔적을 볼 때마다 나 고생을 참 많이 했구나. 정말 죽다 살았구나. 이 생명 하나님의 거구나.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. 육신의 이 흔적도 우리가 일평생 보면서 생각하게 되어 있어요. 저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마찬가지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, 그것들을 우리가 반복해서 기억할 때, 조금 더 고난주간에는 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흔적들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흔적은 말씀드린 대로 소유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흔적을 떠올리면 떠올릴수록, 회복하면 회복할수록, 기억하면 기억할수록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. 나 왕 같은 제사장이지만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구나. 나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나 하나님의 자녀구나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구나. 죽기까지 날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날 위해 피 흘려주셨고 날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부활해 주셨구나. 그 흔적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